여러분, 남 의식 많이 하시나요? 제가 그 전에 읽고 싶었던 책이 있었는데 희한하게 안 읽게 되던 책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미움받을 용기, 이 책이에요. 이 책 정말 많이 읽어보셨죠? 의외로 이 책을 심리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안 읽으신 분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지난달에 이 책으로 독서 모임을 했는데 어 저희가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아, 이 책은 심리학을 공부한 다음에 읽으면 이 책의 내용이 너무 쏙쏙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하기를, 아, 아무것도 모를 때 읽지 않고 지금 읽은 게 더 효과적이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 독서 모임에 그 박사 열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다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다 그 책을 집자마자 한꺼번에 다 읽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책은 그 아들러에 대해서 되게 자세히 나와 있어요. 굉장히 쉽고 재미있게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너무 궁금했어요. 왜 심리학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어떻게 이 책이 엄청난 베스트셀러가 됐을까? 이 책은 어, 어찌 보면 그 사람들한테 목적의식을 갖게 하는 책이에요. 사람은 과거의 피해자가 아니다. 현재의 목적을 가진 사람이다. 이런 거를 인식하게 해주는 책이었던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인정받고 싶어 하잖아요. 그리고 누군가한테 야단을 맞거나 미움을 받으면 정말 그날 하루가 다 무너지는 기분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책은 그런 기분에서 벗어나라. 그런 거는 부질없는 행동이다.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명쾌하게 정리를 하고 있어요. 내가 인생에 주어진 과제를 분리하고 그런 것들과 나의 관계를 수평적으로 유지하게끔 이렇게 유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열등감 있으신가요? 저희가 그 독서 토론을 하면서 각자의 열등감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너무 희한하게 이 열등감이 과거형으로 표시되는 부분도 있지만 현재 느끼고 계신 분들도 의외로 많이 있었어요. 저한테도 어, 너의 열등감은 무엇이니? 이렇게 질문이 들어왔죠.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가 그렇게 열등감을 느끼고 산 적은 별로 없었는데 굳이 따지면 요즘이 제가 열등감이 있는 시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 상황을 열등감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냥 내 인생에 어떤 굴곡이 있는 시기다. 어, 그런데 이 굴곡이 지나가면 어, 저희 교회에서 썼던 문구인데 Come to life. 어, 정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지금은 힘들지만 나중에는 나는 다시 살아날 거야. 막 이런 생각으로 그 상황을 열등감이라고 표현하고 싶지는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다 이해를 또 하시더라고요. 어떤 분은 어, 본인이 어떤 사업을 하시는데 예전보다 지금 상황이 안 좋은 거죠. 그리고 남들은 더 상황이 좋아지면서 잘 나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여태껏 열등감을 못 느끼고 살았는데 요즘에 그런 부분에서 어, 왜 나는 최선을 다하는데 사업이 이렇게 안 될까? 이런 생각이 열등감을 느낀다고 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 아들러가 이 열등감은 개인 발전의 성장의 연료라고 표현을 했었어요. 여러분, 열등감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열등감을 잘 활용을 하면 개인 성장의 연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열등감을 왜곡되게 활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남을 끌어내리고 안 좋은 방법으로 이 열등감을 해소하시는 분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 이 아들러가 열등감에 대해서 긍정적인 효과를 분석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아들러는 행복은, 여러분 행복이 어디서 온다고 생각을 하세요? 공동체적인 기여를 할 때 행복이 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기주의 내지는 개인주의 내지는 나 중심적으로 사는 거, 이거에서 사람들이 행복을 느낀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으세요. 과연 사람은 내가 혼자, 나 혼자 편하자고 살 때 과연 행복할까요? 저한테 그 자원봉사, 봉사라는 개념은 자발적인 것보다는 업무적이었던 게 되게 많았던 거고, 어, 제가 그 예배 생활을 하면서 자발적인, 누가 부탁하지도 않은 어, 이런 자원봉사를 몇 번 해봤었어요. 그런데 거기서 오는 그 감사함과 행복이 너무너무 크더라고요. 그래서 왜 결국엔 수많은 재벌들이 결국에는 그 재산을 모두 환원하고 또 불쌍한 사람을 위해서 쓰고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좀 이해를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불편한 거를 되게 싫어하잖아요. 불편한 관계, 불편한 모임을 피하잖아요. 그런데 그거는 공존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회피하는 거라는 거예요. 저도 사실 불편한 모임이나 사람은 굳이 만나려고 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어, 저는 이거를 또 그 에너지적인 측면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부정적인 에너지를 받아서 내 내면이 시끄러워지는 거, 이거를 피하고 싶은데 어, 요거마저도 이 아들러는 회피의 개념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공존을 위해서 또 다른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관점도 있는 거예요. 무엇인가를 하려고 할 때 굉장히 사이즈를 크게 잡잖아요. 그런데 사실 변화는 아주 작은 실천에서부터 온다는 거예요. 수술을 한 지 이제 팔 주가 지났어요. 그래서 제가 한 일 주? 벌써 일 주가 된 것 같아요. 어, 일 주 전부터 다시 운동을 시작했는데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신신당부하기를 무리한 운동은 하지 말라 그래서 어, 그냥 어, 가볍게 걷는 정도를 하는데 어찌 보면 이것도 저 자신을 위한 작은 실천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단계적으로 조금 조금씩 이렇게 늘려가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책이 이렇게 베스트셀러가 될 수 있었던 거는 어찌 보면 우리가 지금의 시대는 인정에 목말라 있기 때문에 어, 이 책이 그렇게 베스트셀러에 올라가지 않았을까 이런 개인적인 생각이 있어요. 어찌 보면 우리는 굉장히 과잉적으로 연결돼 있다는 거죠. 이거를 소위 네트워크라고 표현을 하는데 사실 그 네트워크가 우리 심신에 안정을 줄까요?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많은 네트워크가 있을 때 우리가 바로 인정을 받는다고 생각을 할까요? 이런 현상들이 우리가 어찌 보면 남의 시선을 많이 의식하고 어, 남의 어떤 판단, 이거에 우리가 많이 흔들리고 있다는 증거라는 거죠. 우리가 뭔가가 잘 안 될 때 뭐 유전자, 트라우마 뭐 이런 거를 혹시 생각을 해보시나요? 그런데 이 책이 주는 영향은 이거는 네 잘못이 아니야. 이거는 네가 노력하면 얼마든지 명확하게 바꿀 수 있어. 이런 메시지를 주는 역할을 했던 거죠. 변화의 주도권은 네가 갖고 있기 때문에 너는 충분히 해낼 수 있어. 이런 강력한 메시지가 철학자와 내담자, 요거의 마음을 실어서 되게 잘 표현한 부분들이 군데군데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독서 모임을 할 때 사실 저희가 발제하고 마음에 와닿는 그 구절을 다 돌아가면서 읽는데 보통 때는 하나씩 읽으세요. 책을 읽을 때. 근데 요 아들러의 어, 심리를 반영한 요 미움받을 용기는 보통 한 분이 두세 개씩 읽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읽을 때 저도 이제 줄을 자세히 많이 치면서 읽는데 거의 줄이 쳐지는 거예요. 그 의미는 정말 버릴 구석이 없는 책이었어요. 그래서 아, 이 책 너무 나이스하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읽게 됐던 거죠. 이 제목이 굉장히 끌리는 부분이 있었어요. 여러분, 미움 받으실 용기 있으신가요? 이거는 미움을 받는다, 이 다, 단어가 주는 힘이 있잖아요. 내가 누군가의 미움을 받고 있어, 이거를 내가 인지한다는 그 자체가 굉장히 불편하고 불안한 거예요. 거기다가 이거를 용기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제목만으로도 이 책 안에 있는 메시지를 전부 전달을 한 게 되는 거죠. 학습자로 책을 읽게 되잖아요. 책을 막 줄을 보면서 읽고 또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그런데 이 책은 아들러의 심리학이 사실 쉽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대화체로 굉장히 쉽게 풀었어요. 마치 핸드폰을 보는 느낌? 뭐 이런 느낌으로 잘 풀어갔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어, 이 아들러의 심리학을 굉장히 가볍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런 대화 기법으로 풀어간 게 이 책의 매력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내담자와 이 철학자, 사실 심리학을 하시는 분들이 철학을 하시는 분이 많이 있으세요. 어, 왜 그러냐면 이 심리학과 철학은 어떻게 보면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 대상이 노인이다 그러면 사회복지랑 또 심리랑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 철학자와 그 내담자의 그 날카로운 지적인 서로 공격, 주고받고 티키타카 이런 게 되게 잘 정리돼 있어요. 이 아들러는 프로이드랑 융보다는 훨씬 안 유명하잖아요. 사실 이 프로이드는 정말 너무 대가고, 또 융도 이 프로이드의 제자로서 또 뭐 엠비티아이 이런 것 때문에 되게 유명하고, 이 아들러에서 개인 심리학으로 해서 코칭에 나왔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데 이 아들러는 프로이드랑 등을 돌리는 바람에 대등한 연구자이긴 했대요. 그런데 어, 서로 바라보는 바가 달랐고, 또 프로이드가 워낙 그 시대에서 너무 강력한 힘을 갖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아들러가 어찌 보면 이 프로이드의 비난의 대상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어, 학문적으로 되게 고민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현대 시대에서 보면 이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 이게 더 무게를 많이 실어주는 거죠. 현대 사회에 더 맞다. 그래서 사실 이 책을 통해서 아들러가 굉장히 많이 유명해진 부분이 있는 거죠. 이 책을 이십 대, 사십 대가 되게 많이 읽었대요. 어떻게 보면 인생에서 허무, 관계 스트레스, 정체성 혼란 이런 거를 이 책이 잘 담아냈던 거죠. 모든 것이 과잉되어 있는 시대, 뭐 과잉 연결, 과잉 불안 이런 시대에 이 책을 통해서 그래도 너는 자유로울 수 있다. 그래도 너는 너의 책임의 한계에서 너가 많은 것을 해낼 수 있다. 그리고 그런 거는 너가 선택할 수 있다. 이런 메시지를 주면서 좀 젊은 세대에 좀 많은 희망을 줬던 그런 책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읽고 깨닫고 이거 되게 중요하지만 또 현실에 적용하는 거 되게 중요하잖아요. 너무 타인을 위한 배려심이 있다 보니까 본인 일을 못하고 그 타인 일을 먼저 해서 본인이 그걸 너무 힘들어하는 그런 원우를 봤어요. 그런데 그럴 때는 타인과 나의 그 과제를 좀 분리할 필요가 있는 거죠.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내 거에 대한 행동을 한번 정리해 볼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작은 진실을 얘기하는 거죠. 사실은 내가 이렇게 하고 싶은데 어, 너로 인해서 내가 이거를 못해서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 되게 필요한 거죠. 그 원우가 어느 정도 착하냐면 교회에 보면 특밤이라 그러잖아요. 이런 저녁에 특별한 프로그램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본인이 거길 너무 가고 싶었는데 그 친구가 본인한테 어떤 부탁을, 너무 중요한 부탁을 해서 본인이 그거를 해주느라고 그 특밤을 못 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그 친구는 그 특밤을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보고 본인이 너무 눈물이 났다는 거예요. 친구한테 맡겨놓고 본인은 본인이 하고 싶은 시간을 누르니까 이 친구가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서 울고 있을 정도로 착한 친구예요. 그거는 아닌 것 같다. 조금 그 친구랑 관계를 좀 정리하고 그 관계에 대해서 한번 신중하게 얘기할 필요는 있다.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됐던 거죠. 내가 할 수 있는 이런 목록을 적어보는 것도 되게 좋다는 거예요. 내가 공동체에서, 내가 어딘가에서 내가 기여할, 우리가 이제 기여한다고 표현하잖아요. 이 기여라는 거는 본인의 자존감에 의해서 되게 필요한 부분이 되죠. 내가 작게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일까? 뭐, 뭐 일찍 가서 청소를 할 수도 있고, 뭐 누군가를 위해서 뭐 약간의 음식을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가 되는 거죠. 이 책이 주는 그 강력한 메시지는 너는 어떤 삶을 선택할 것인가? 너는 어떤 삶을 선택할 거니? 이거에 대한 메시지를 던져주는 거고, 그 선택은 본인이 하게끔 유도하는 책이에요. 남을 너무 의식하지 말고 미움을 받더라도 정말 네가 하고 싶은 것을 하나하나씩 구축해 가는 거, 이거 되게 필요하다. 어, 이런 메시지를 주는 책인데, 어, 저는 이 책을 심리학하고 전혀 관계없이 어, 많은 분들이 읽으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책도 굉장히 쉽게 쓰였어요. 그래서 한번 딱 이렇게 마음을 먹고 딱 잡으시면 하루에 다 읽을 수도 있으실 책이에요. 삼 대 심리학자 이러면은 프로이드, 융, 아들러 보통 이렇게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심리학에 관심이 없어도 아들러가 누군가에 대해서 이 책 한 권으로 아주 쉽게 알 수 있는 그런 책이라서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